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스시야는 스시산원청입니다. 여기도 이번이 첫 방문인데 과연 어떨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자리가 비어있는 건 손님이 없어서가 아니라 저 자리 부근에 냉난방이 잘 안돼서 일부러 손님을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셰프님한테 촬영 동의를 구했으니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모습은 어두운 곳에서 핸드폰으로 찍다 보니까 화질 저하가 있습니다. 여기 딱 앉자마자 인상적인 부분은 셰프님과 저희와의 간격이 굉장히 가깝습니다. 오늘 코스를 담당할 김욱진 셰프님입니다. 이번 스시야도 전혀 정보 없이 방문하는 거라 너무 설렙니다. 저기 보이는 네타들 하나하나 꼼꼼하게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찹쌀튀김하고 트러플 오일 같이 올려드릴 거예요. 그 위에 북방조개 관자 같이 넣어드릴게요.
첫 츠마미는 창무시 계란찜입니다. 셰프님의 설명대로 찹쌀튀김, 트러플 오일, 구운 가리비 관자가 올려진 계란찜이 나왔습니다. 부드러운 계란찜과 아삭아삭한 가리비 관자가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계란찜도 물론 맛있지만 가리비 관자의 식감이 더욱더 인상적인 첫 츠마미입니다. 여기가 진짜 대박인 게 런치라서 그런지 바로 니기리로 들어가네요. 첫 번째 스시는 광어입니다. 제주 연귤 껍질을 갈아서 살짝 샤리에 찍어 상큼한 맛을 느끼게 해줍니다. 광어 자체가 숙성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아서 잘못하면 좀 질길 수도 있는데 광어를 비교적 얇게 썰어서 찰진 식감을 강조한 것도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준비해드렸어요.
첫 점부터 맛있네요.
첫 점은
물론 가격대가 있어서 어쩔 수는 없지만 이 맛있는 광어랑 생와사비 조합이었으면 진짜 좋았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
맛있네요, 저도.
괜찮으십니까?
네, 맛있어요.
좀 더 숙성됐으면 괜찮을 텐데 지금 숙성이 좀 덜 돼가지고.
네. 저 씹는 맛이 좋은
다음 니기리는 줄무늬 전갱이가 나왔습니다. 요즘 코로나 사태 때문에 일본산 식재료가 전혀 수입이 안 되는데 줄무늬 전갱이는 아직까지는 괜찮다고 합니다.
올려드리는 건 줄무늬 전갱이 3일간 숙성해서 준비해드렸어요.
네, 감사합니다.
밥 양 괜찮으셨어요? 더 늘려드릴까요?
3일 동안 숙성한 줄무늬 전갱이, 셰프님도 어느 정도 예상했을지 모르겠지만 끝맛이 약간 비렸습니다. 네타 자체가 끝맛이 비리긴 했어도 진짜 놀라운 게 샤리의 질감입니다. 샤리가 한 알 한 알 코팅된 느낌인데 와, 니기리도 정말 잘하셔서 풀림도 진짜 훌륭합니다.
샤리 질감이 진짜 그지?
다음 니기리는 제가 좋아하는 흰살 생선 중 하나인 참돔이 나왔습니다. 흰살 생선 중에서는 요 참돔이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 도미는 하루 정도 숙성했는데 대부분의 스시야를 가면 여기 파를 많이 넣거든요. 근데 김욱진 셰프님은 파 대신 부추과인 차이브를 넣었습니다.
뭐 차이브를 넣긴 넣었지만 역시 파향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크게 이질감 없이 맛있게 먹었습니다. 도미 자체가 그렇게 비싼 생선이 아니기 때문에 이 가격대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스시야에서 저런 자연스러운 병신미도 언제나 사랑입니다. 초반에 3점 정도 나왔는데 첫 느낌은 처음 뵙는 셰프님인데 좀 많이 놀랬습니다. 와, 물론 니기리도 엄청 잘하시는데 분위기를 굉장히 잘 이끌어 가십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니기리는 남해산 전갱이가 나왔습니다. 기름기가 좀 빠져서 찰진 식감이지만 굉장히 담백했습니다. 뭐 이 시기가 그렇게 아지가 맛있는 시기가 아니라서 기름기가 좀 부족하긴 했지만 뭐 그래도 무난하게 맛있었습니다. 좀 더 맛있는 전갱의 맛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안에는 시소, 저기 보이는 야꾸미는 파랑 생강을 다져서 3일 숙성한 전갱이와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와, 런치 5만원에 이 정도 니기리라 진짜 좀 놀랍네요.
남해산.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좀 더 구독자님들에게 좋은 식당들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 가격대의 스시야들을 최근 들어서 좀 다시 다니고 있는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어딜 가나 다 손님이 많이 줄었는데도 왜 이 가격대의 스시야들은 잘 되는지 그 매력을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기름기는 조금 부족했지만 그래도 남해산 전갱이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 니기리는 호불호가 없는 단새우 아마에비가 나왔습니다. 저도 물론 포함되겠지만 스시를 드시는 분들 중에 단새우랑 네기토로를 싫어하시는 분이 계실까요 진짜? 이 단새우 경우에는 하루만 지나도 선도랑 이 탱글탱글함이 엄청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쓴맛 1도 없이 단맛이랑 탱글함이 제대로 살아있었습니다.
일본에서 스시 드셔보시면 한국 셰프님이 참 잘한다는 생각 안 드세요? 근데 이제 막 진짜 별 차이 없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은 또 그런 어떻게 보면 본토의 음식이니까 기대는 항상 많이 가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또 이제 사람이 하는 거니까 크게 막 이제 좀 그래도 그런 건 좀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네, 네, 네.
다음 니기리는 스키안 아까미가 나왔습니다. 산지는 생은 아니지만 스페인산 충양참치이긴 한데 제 입맛이 좀 이상할 수도 있는데 아까미에서 이상하게 특유의 삼치? 삼치 특유의 훈연한 맛이 나네요. 제 생각에는 사용하는 칼이 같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이건 뭐 제가 셰프님한테 바로 여쭤봐야 되는 건데 확실치는 않은 정보니까 그냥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요리는 많이 하시는 편이세요?
아니요. <laughs>
간장에 절인 참치 등살 되겠습니다.
대장한테 또 아까미 어땠냐고 물어보니까 대장은 또 맛있었다고 합니다.
제가 요리를 해보니까 하는 사람도 곤욕이고 제 요리를 먹는 사람도 곤욕이니까. <laughs>
간장에 절인 참치 등살 되겠습니다. 저는 결혼 빨리 했어가지고, 네, 지금 아기가 하나 있어가지고 이번 명절 때 어떻게 보면 겨우겨우 허락받아가지고 일본 갔던 거거든요.
아, 그래? 결혼하지 말라는 말씀이세요, 그러면? <laughs> 겨우겨우. 그게 핵심인 것 같은데, 겨우겨우 허락받아서.
아니 근데 결혼은 괜찮고 애가 있다 보니까.
셰프님은 와이프분이 꼭 보고 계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예.
아니었습니까? 아, 죄송합니다. 제가 다 드리겠습니다.
셰프님이 많이 당황하시긴 당황하셨나 봅니다.
까먹었어요.
옆에 손님은 바로 뛰어넘고 바로 저한테 시간차 공격하는 바람에 주토로의 니기리는 패스.
옆에는 두 개 드리면 되겠네요, 그럼.
샤리가 너무 맛있으니까 대부분의 네타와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딱 봐도 너무 맛있어 보이죠? 아까미와 다르게 지방을 적당히 품고 있는 중뱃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지금 가장 좋으실 때시겠어요, 그러면. 참치 중뱃살 되겠습니다.
직업이 아니라 항상 좋죠, 결혼하면.
그렇죠.
<laughs>
<laughs> 제가 실수했네요.
다음에 혼자 올게요. <laughs> 그때 이제 제대로.
제가 싫어하는 가스코 한 템포 쉬고 새끼 황돔이 나왔습니다. 지오지메한 새끼 황돔에 특이하게 설탕, 간장, 식초를 넣어 만든 계란 노란자를 얹어주시네요. 제가 왜 가스코를 싫어하냐면 전어도 국내에서 먹으면 좀 비슷한 질감인데 가스코도 그 특유의 물컹물컹한 식감이 저는 엄청 싫더라고요. 이 가스코 역시 계란 노른자 덕분에 달달함은 있었으나 여전히 좀 비렸습니다.
네, 황돔 되겠습니다.
아, 가스코는 어렵네요. 진짜 너무 어렵습니다. 아니, why? 왜 제가 싫어하는 네타가 이렇게 연속으로 나오는 거죠? 이번 니기리는 삼치가 나왔습니다. 삼치의 경우에는 볏짚으로 훈연을 너무 빡시게 해서 와, 그냥 이거는 햄 그 자체네요. 맛있게 먹기 너무 힘든 네타 중 하나입니다. 이 삼치는 왜 스시 코스마다 다 들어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제 취향에 좀 안 맞지만 이 삼치도 분명 맛있게 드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죠. 장국은 뭐 특별한 게 없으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입에 좀 맞으셔야 되는데.
네, 아니요, 맛있어요.
<laughs>
근데 진짜 맛있어요.
여기서 잠깐 김욱진 셰프님 칭찬 좀 하고 가겠습니다. 제가 여지껏 다닌 스시야 중에서 가장 설명을 잘해주십니다.
많이 놀라고 있어요.
심지어 스기타상보다 더 설명을 잘해주십니다.
다들 너무 잘하셔가지고.
간단한 생선 설명뿐만 아니라 유래부터 시작해서 조리법까지 딱 봐도 요리에 관심이 많으시니까 이런 세세한 부분이 전부 맛에 반영되는 것 같습니다.
저기 다이버들한테 좀 부탁해가지고 이번에 새로 갖고 온 거래요. 근데 이게 좀 이제 이번에 바다 깊숙한 데서 갖고 온 거여가지고 애들이 이제 미역밭에서 갖고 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해초 먹으면은 맛이 좀 단맛이 많이 올라온다고 해가지고 먹어봐 조금 아직은 부족하긴 한데 맛 괜찮아서
셰프님이 맛깔나게 설명을 미친듯이 잘해주셨는데 제 우니는 좀 쓴맛이 강했습니다. 셰프님이 분명 맛을 보고 주셔도 우니는 진짜 복불복이니까 이건 뭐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가격대도 있고 똑같은 통에서 나왔는데도 대장은 또 우니가 맛있다는 거 보니까 제가 오늘 우니 먹는 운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도 이 늦은 시간에 이런 비주얼은 고문이다. 그쵸? 이번 메뉴는 저에게는 좀 아쉬웠습니다. 다음 스시는 가리비 관자에 성게로 만든 크림을 올려서 나왔는데 갑자기 카메라 초점을 못 잡아서 또 저렇게 병신미가 넘치게 춤을 춥니다. 바로 직전에 나온 우니보다는 훨씬 맛있게 먹었습니다. 2시간 넘게 식사하는 동안 셰프님이 너무 친절하게 설명을 잘해주시니까 옆에 계신 손님들도 굉장히 만족하는 분위기였습니다. 보호주시의 고등어, 평소 고등어들이 좋을 때보다 지방이 좀 부족하긴 했지만 보호주시 안에 갈은 표고버섯을 넣어서 단맛과 그리고 감칠맛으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줬습니다. 담백함이 돋보였던 사바보우즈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와, 이 정도 먹으니까 이제 슬슬 배가 부르기 시작합니다.
참치 이제 뱃살 다져가지고 이제 단무지하고 대파 함께 넣어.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싫어하시는 분 손, 스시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호불호가 없는 네기토로가 나왔습니다. 제가 샤리에 대해서 너무 언급을 안 한 것 같은데 셰프님이 설명을 뭐 잘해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샤리의 스와 간도 너무 세지 않아서 확실히 여기도 오마카세 스시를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확실히 역삼이 오피스가 많다 보니까 그만큼 회사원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샤리의 간이나 스에 반영이 된다고 셰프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많이 되겠다, 그죠?
저도 좀 강한 샤리를 선호하는 편이지만 이날 샤리의 질감은 제 기준으로 봤을 때 스기타를 만약에 100으로 보면 100점 만점에 스시 산원청은 무려 80점이었습니다.
오는 것 때문에 많이 들려고 쓰던데
다음 니기리는 청어가 나왔습니다. 앞에서 나온 줄무늬 전갱이 그리고 전갱이, 고등어는 약간 지방이 없어서 좀 아쉬웠는데 기름기 넘치는 청어, 이날 가장 맛있게 먹은 한 점입니다. 셰프님이 앵콜로 나중에 뭐 한 점 더 먹고 싶냐고 물어봤을 때 당연히 저는 가장 맛있게 먹었던 이 청어를 요청했습니다.
한 일주일밖에 안
아까 또 설명하다 잠시 넘어갔는데 저는 이 샤리 하나만으로도 오마카세 스시를 입문하시는 모든 분들이 스시 산원청은 꼭 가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마지막 니기리인 아나고가 나왔습니다. 대부분 이 가격대의 스시야는 무조건 타레 소스로 나오는 게 일반적인데 스기타상처럼 소금으로 할지 아니면 타레로 할지 여쭤보시네요. 달달한 타레 소스와 부드럽게 조린 아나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역시 한국 스시야의 가장 큰 묘미는 이 식사 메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본의 현지 로컬 스시야에 가도 이렇게 면 식사가 나오는 경우는 굉장히 드문 케이스입니다. 소바 자체도 메밀 함량이 높아서 향도 좋고 마지막까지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산원청의 경우에는 1부 런치가 12시 그리고 2부가 1시 반부터 시작하는데 확실히 2부로 가니까 좀 더 여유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2시간 동안 먹는 내내 웃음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옆에 계신 손님이 교구를 좀 더 달라고 하니까 한 줄을 그냥 양손에 들고 드시라고 화끈하게 잘라주시네요. 요즘 이 가격대의 스시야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와, 미들급 스시야들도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바짝 긴장하셔야 될 듯 합니다. 제가 이번에 스시 산원청을 방문하면서 느낀 점은 딱히 와사비 이외에는 미들급 스시야와 그렇게 큰 차이를 못 느꼈습니다. 와, 이거 너무 가성비가 훌륭해서 누가 미들급 스시야와 무슨 차이가 있어요? 라고 물어보면 저는 솔직히 대답을 잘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꼭 직접 가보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